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죠. 네, 한 주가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제가 금요일에는 그 주간 정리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오늘은 다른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어제 준비를 한 영상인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어제 영상을 못 올리고 오늘 올려드리는 거니까 네, 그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정리 영상은 뭐 주말이나 네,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하고 나서 제가 초창기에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소개해드렸던 종목을 한번 다시 볼까 합니다. 네, 그 종목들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제 첫 구독자부터 해서 초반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 네, 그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네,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그 종목들을 하기 전에 먼저 다른 종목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그 SK 바이오사이언스 상장 관련해서 SK 그룹주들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 영상을 보시고 SK 디스커버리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셔서, 네, 제가 SK 디스커버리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사실 그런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하는 얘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네, 기분이 좋기도 하고요. 네, 그런 댓글, 저한테 제 생각을 물어보고 싶은, 네, 그런 분들은, 네, 부담 없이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 디스커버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SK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61,200원에서 73,000원까지, 네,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그걸 깨고 내려왔죠, 살짝. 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완전히 깨졌다라고 판단하시는 거는 월요일날 지금 반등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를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월요일날 이게 다시 반등을 하고 올라가 준다라면은 아직 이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굳이 이게 조금 찝찝하시다 하시면은 보통 상승을 크게 한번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지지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차트들이 종종 있죠. 네, 이거는 보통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깨고 내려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반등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네, 만약에 이게 반등이 되지 않고 밀리게 된다라면은 지금 제가 그어놓은 두 선이 있습니다. 네, 53,400원, 56,800원. 네, 이 두 가격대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자리는 월봉을 보시면은 굉장히 큰 상승을 해줬어요. 네, 지금 한 6개월 동안 약 300%가량의 상승을 하고 나서 네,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죠. 네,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 나서 이 고점들을 다 돌파하고 나서 조정을 받게 될 때는 네, 그 전고점까지 제가 조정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전고점이 되는 자리는 네, 69,000원, 네, 이 자리고요. 이 자리는 이미 깨졌기 때문에 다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는 네, 이 고점하고요. 네, 이 고점입니다. 네, 이 두 가지 이 고점이 비슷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두 가지를 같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 차트를 봐서는 이 고점까지 밀고 내려갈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 보입니다. 네, 여기 지지가 괜찮기 때문에 이 전고점을 뚫고 내려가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진짜 만약 하나, 네, 우리 한국 주식시장이 무너지는 뭐 그런 일이 생긴다라면은 네, 이 고점들까지 밀리겠죠. 네, 그렇다라면은 35,000원, 35,000원 부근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 차트를 봐서는 네, 이 고점을 지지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커 보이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까지 뭐 3만원까지 밀린다라고 생각하시기는 조금 뭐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가능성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56,800원에서 53,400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서 반등하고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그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월요일날 네, 여기서 반등을 해준다라면은 아직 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네, 만약에 밀린다라면은 53,400원에서 56,800원, 네, 요 사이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 그 점 감안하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매집이라면은 네, 이 고점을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네, 있습니다. 네. 그거는 73,000원을 돌파하고 올라오게 된다라면은 네, 충분히 고점은 돌파하게 되겠죠. 네. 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올라간다라면은 네, 충분히 이 고점을 돌파하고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디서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네, 그런 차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일 걱정해야 되는 자리는 바로 이 53,400원 이 자리가 깨지게 되는 경우니까 네, 그 점은 꼭 명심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초창기에 여러분들께 했던 그 종목들, 네, 그 종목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앱클론입니다. 네, 앱클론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사실 앱클론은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네, 가졌던 종목입니다. 제일 정확하게 맞췄죠. 네, 제가 27,300원 자리를 지지하게 되면 상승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37,800원 자리에서 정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네, 근데 그렇게 그대로 갔어요. 네, 지금 27,300원 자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터치하고 쭉 상승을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37,800원을 돌파하는 척 하더니 결국은 지지를 못하고 밀려버렸죠. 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27,300원짜리를 터치하고 반등을 해줬습니다. 네, 제 첫 구독자분께서 이 앱클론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분도 사실 여기서 정리를 하시고 여기서 다시 잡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네, 그분이 올 상반기에 정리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다라면은 제가 이 추세선을 하나 꺼놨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네, 지금 이 추세를 유지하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앱클론 같은 경우는 지금 27,300원을 지지하고 반등을 해줬어도, 네, 이 추세를 깨고 올라서지 않는다라면은 22,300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 점을 염두를 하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 추세선을 깨고 다시 올라와 준다라면은, 네, 일단은 37,800원, 네, 이 자리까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으니까, 네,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37,800원을 돌파하고 지지를 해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이런 고점까지 상승을 해주겠죠. 네, 일단 첫 번째로 앱클론이 해줘야 될 일은, 네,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네, 빨리 돌파하고 올라가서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베스파입니다. 네, 베스파도 사실은 너무 잘 가졌어요. 네, 저는 이 상승을 먹지 못했지만, 네, 제가 얘기했던 가격대에서 반등을 해주고 나서, 네, 약 80%가량, 네, 상승을 해줬습니다. 네, 제가 얘기했던 12,780원, 네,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해서, 네, 쭉 상승을 했죠. 최근에 베스파 같은 경우는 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다라는 얘기에 마이너스 22%까지 떨어지는 충격을 한번 먹었습니다만은, 다음날 바로 상한가를 갔다가 네, 풀렸지만은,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뭐 세력의 장난일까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네. 우선 베스파는 이 2만원을 다시 돌파하고 올라가줘야, 네, 다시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만약에 이 2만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게 된다라면은, 네, 상승은 여기서 끝나고 이제 하락세로 돌아서는 거겠죠. 네, 그래서 혹시나 베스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요. 네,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가, 네, 나쁘지 않았다. 네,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넥센타이어입니다. 네, 넥센타이어도 제가 얘기했던, 네, 자리에서, 잘 가졌습니다. 네, 약 40%가량 상승을 했는데, 제가 요때 잡았죠. 네, 요때 잡아서 저는 뭐 약손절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조금 바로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좀 흔들었어요. 네, 바닥을 다지면서 좀 힘들어서 저는 그냥 손절을 했는데 계속 지지하고 반등을 해주니까 네, 쭉 상승을 했죠. 네. 6,700원을 돌파하고 지지하는 척하면서 다시 밀렸다가 네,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걸 다 놓쳤어요. 네, 베스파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놓쳤고 넥센타이어에 이것도 놓쳤습니다. 제가 추천을 해놓고 네, 저는 이 수익을 못 먹었어요. 네. <laughs> 뭐 여튼 그렇습니다. 네, 넥센타이어는 아직 괜찮아요. 네, 지금 5일선을 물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밀리더라도 지금 21선을 터치하고 다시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다시 21선을 터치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이 추세를 유지해 준다라면은 9,200원에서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큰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넥센타이어는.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잘 상승을 해줬고요. 지금 현재도 아직 상승 추세는 깨지지 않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넥센타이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네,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네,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도 저는 약손절을 했는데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제가 10,200원, 네, 13,500원짜리를 잡아드렸는데 저는 이 갭을 메우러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이 빨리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러진 않았죠. 네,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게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네, 더 바닥을 다지고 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어찌됐든 이 10,200원짜리를 계속해서 살짝 이탈하고 반등해주고 살짝 이탈하고 반등해주고 네, 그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닥을 지금 다지는 작업으로 보여지고요. 네, 그렇다라면은 이 다지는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언제 반등해서 상승할지는 네, 지금으로서는 모르죠. 네, 모릅니다. 네. 일단 상승 초입에 들어왔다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그 가격대는 이 13,570원짜리를 돌파하고 지지를 해주는 경우, 네, 그 경우에만 네, 이게 상승이 더 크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바닥 다지는 작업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네, 혹시나 갖고 계신 분들은 네, 조금 기다리셔야 네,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어찌됐든 이 1200원짜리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죠. 네, 삼천리 자전거입니다. 삼천리 자전거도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네, 요때인가요? 네, 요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9170원, 네, 9170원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게 살짝 밀고 내려왔다가 상승을 해주죠. 네, SK 디스커버리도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일부러 깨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쭉 상승해주는, 네, 그럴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SK 디스커버리도 이렇게 될 가능성, 네, 그 가능성도 생각을 하시고요. 삼천리 자전거도 일부러 깨고 내려온 거죠. 네, 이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부러 깨고 내려온 것 같고요. 네, 어찌됐든 이 9170원짜리를 지지를 하니까, 네, 지금 현재 약 37%가량 상승을 해줬고요. 제가 12,650원, 네, 여기까지가 마지막으로 선 그어놓은 자리인데 여기는 매물대 때문에 돌파하기 힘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오늘의 종가가 12,600원이죠. 네, 12,650원. 네. 네, 제가 끄었던 선들이, 예, 이렇게 잘 맞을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의 이 선은 제가 허투루 그어 놓은 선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차트에도 체크를 해 놓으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천리 자전거는 일단은 굉장히 좋은 상승을 해줬고요. 이 12,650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해준다라면은, 네, 이 신고가 14,950원, 이게 신고가인가요? 아, 그건 아니네요. 네, 14,950원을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 네, 그 가능성이 열려있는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12,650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해주는지, 다시 돌파하고 지지를 해주는지, 네, 그걸 확인하시고요. 네, 만약에 그렇다라면은 이 14,950원짜리를 노려볼 수 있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 그 점 감안하시고 삼천리 자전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저항이 된다라면은 밀렸다가 다시 돌파할 수 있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네. 삼천리 자전거가 뭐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뭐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지금 추세 상승을 잘 해주고 있죠. 네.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월봉을 한번 볼까요? 네. 월봉도 괜찮죠. 네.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조정을 나름대로 잘 받았어요. 네, 잘 받고 다시 상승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예, 월봉으로 본다라면은 다음 달까지 해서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커 보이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네, 나쁘지 않아 보이니까, 네, 삼천리 자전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종목들은 다 했고요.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지금 쿠팡이 3월 11일 날 상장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관련주죠. 네, 동방. 네, 동방하고요. 네, KTH가 지금 현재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자리를 잡고 있어요. 다시 이런 형태의 지지를 만들었죠. 네, KTH도 그렇고요. 네, 동방도 그렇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다 5일선 위에 올라왔습니다. 네, 5일선 위에 올라왔고요. 이 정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을지는, 네, 모르겠습니다만 한 번에 큰 상승이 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네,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네, 좀 뭐 이거 언제나 가능성이기 때문에, 자리도 지금 나쁘지 않고요. 네, 그 가능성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요. 이 동방이나 KTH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한 번에서 상승을 기대해 보셔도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